네, 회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회장님. 제가 지난번에 한 달 전에 한번 방문했었는데 이제 지금 한 달 이후에 지금 또 한번 왔거든요.
예, 예. 예, 반갑습니다.
예. <laughs> 반갑습니다. 근데 그때는 꽃이 이제 많이 폈을 때고 지금은 이제 고추가 이제 지금 많이 빨간 고추가 많이 달렸네요.
지금 수확기죠, 완전히.
지금 수확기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일단은 첫물은 다 따셨고, 그죠?
예, 예. 두 번째.
이제 두 번째 따고 계신데 예년에 비해서 고추 열리는 거나 수확량 요런 거 보셨을 때 어떠신 것 같아요?
제가 볼 때는 차이는 한 30% 이상 차이 난다고요.
30% 이상 차이 난다. 그게 뭐, 예,
키도 더 크고, 더 많이 달리고.
더 많이 달리고, 그게 뭐 기후 관계도 있고, <laughs> 예.
예, 예. 아니, 기후를 떠나서 제가 느끼는 농사 지금 한 50년이었는데, 그 농사 지은 그 경험으로 봐서는 그래.
예. 아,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.
예, 예.
아, 올해 그러면 완전 대풍년이네요.
예. 저로서 태풍이 이제 첫째는 하늘에서 비가 안 와야지. 많이 오면 우선 이거 꽃이 망해요.
비가 많이 안 오고. 지금 다른 데는 고온기가 계속되다 보니까 지금 너무 가물어요.
예.
지금 노지 고추들이.
예, 예. 예.
그래갖고 지금 작황이 막 꽃도 말라 죽고 막 이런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그래도 가뭄이 좀 덜 타는 것 같습니다.
원인은 이제 그 고추가 이게 어떻게 보면 물을 싫어도 하고 따로는 이제 물을 좋아하는 편 두 가지요.
예. 예.
그러니까 습을 맞춰줘야 돼요.
예, 예, 예.
수분을 어느 정도.
예, 예.
그러면 괜찮지.
아, 수분 관리를 잘 하시고 계시구나.
예, 예. 첫째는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. 농사꾼이.
그 저기 지금 뒤에 따시는 분들이 고추 이제 따라오셨는데 여긴 품앗이로 고추를 따시잖아요.
예, 예. 전부 흠맛이.
다 지금 고추 농사를 짓고 계신데 여기 와가지고는 이런 고추 처음 보셨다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.
눈에 딱 들어오잖아, 눈에.
예, 그래서 고추가 막 우량 고추다, 뭐 비만 고추다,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<laughs> 한번 고추 한번 보여주세요, 회장님.
예. 지금 뭐, 내 볼 때는 <laughs> 다,
그러니까 지금 첫물 따시고 두물째 따시는 중이고, 고추가 뭐 모양도 이쁘고, 예, 고추 따시는 분들이 뭐 지금 칭찬이 지금 자자하십니다.
예, 예. 예, 다 이뻐요, 뭐.
<laughs>
기형도 강하더라고, 고추가.
병도 강하시고 강하고.
예, 예. 지금 현재는 그래.
그럼 요거를 또 다음은 세 물째는 언제 정도 따세요?
10일 후면 또 따.
10일 후.
예, 10일.
그래도 한 5회 정도, 5물 정도 따십니까?
1년이면 보통 5번 따죠, 5번.
5물에서 좀 많이 따면은 6, 7물까지 따시고, 그 정도는 아니고.
아, 6번 안 되고, 5번은 정말 잘 따.
아,
근데 지금 현재를 봐서는 끝물도 이거 굵어. 조건이.
끝물도 좋고.
예, 다 굵어, 굵어.
아, 그러네.
자체가 굵다고, 고추가.
그럼 올해는 뭐 수확량이 엄청나시겠네, 그죠?
그때 모르지, 어떤 가격 차이가 오니까 고추가.
그쵸. 또 가격이나 그리고 끝까지 또 가봐야 되잖아, 그죠?
예, 예. 바람하고 태풍 아니에요, 태풍.
그러니까 태풍이 또 가장 변수고, 그죠?
예, 그렇지. 차이는 그거예요.
아, 그러시구나.
태풍이 오면은 그냥 이제는 못 막아, 하늘로.
예. 아, 그렇죠.
한 방에 다.
야, 지금 제가 봤을 때 뭐 키도 좋고 고추도 지금 뭐 두 물째 따고 계신데 어마어마하게 지금 고추가 달려 있습니다.
현재
예. 아이고, 회장님 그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엄청 많이 타셨어요.
농사 못하면 어떻게.
<laughs> 그죠? 예. 워낙 또 일을 많이 하시니까. 하여튼 올해 대풍년 나시길 제가 기원 드리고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.
예,
이렇게 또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예,
나중에 뭐 또 기회가 되면 꼭 고추 말리는 장면도 한번 또 제가 한번 찍으러 한번 갈게요.
예, 예, 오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.